여기는 이제 왕산면 왕산리인데 여기, 여기 끝까지 더 길이, 더 끝에는 이제 없을 것 같은데, 에, 펜션이나 별장이네. 펜션, 별장. 에, 오늘 타, 어, 목표로 취재로, 어, 나, 어, 온 곳은 아마 이제 저 집 같습니다. 아, 자동차가 <clears throat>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이제 자동차를 내렸는데, 이제 뭐 맑은 물소리 펜션이라든가 펜션이군요. 펜션. 후후후후후. 안녕하셨어요? <laughs> 예, 예, 예.
저 부동산에서 오셨어요? 아, 예. 에이, 말씀도 안 좋은데.
예, 예, 그래도, 이제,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오래 사셨어요?
아, 이제 사 년 차 들어갑니다.
응. 예, 제, 제 명함인데.
아, 예, 예.
예, 그러시구나.
예. 제가 지어갖고 이제 사 년째 지금 들어, 아니, 사 년 안 됐어요.
그래서, 예, 예, 예.
삼 년 좀 지났어요.
그렇구나. 지금 보이는 이 집하고 땅은 경계는 어디까지예요?
예. 여기까지.
여기 지금 개 있는 데까지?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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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세워놓은, 요 나무 심어놓은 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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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세우는 데까지? 아, 그렇구나.
예.
그것이 이제 한 이백팔십 평 정도 가량 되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손, 저희들이 일하는 스타일이 인터넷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손님들이 그걸 보고 거의 판단을 내리거든요.
네네네. 음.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냥 즉시 팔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한 일 년간 아무 소식도 없다가 어떤 사람이 그 동영상을 딱 보고 와서는 그냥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 그, 예, 그, 그런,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단 이제 밖에서부터 이렇게 보고요.
예, 예, 보세요.
안에 방하고 좀 보죠. 여기 저 안쪽에로도 더 있어요, 펜션이.
없어요.
어, 어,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으네.
요거 상황이 맞아?
예. 예. 오늘이 일월 이십육일인데 이렇게 날씨가 따뜻하지?
글쎄, 그러네.
곧 봄이 올 것 같은 기분이네.
예.
여기 이제 계곡이 이렇게 있고 좋, 좋으네요.
저 밑에 이제, 예, 이제 계곡 있고, 저기 평상도 있고, 저기 넓어가지고, 저 아래 이제 평상도 있고,
계곡. 야, 이게 계곡이. 어? 예. 예. 여기서는 그는 그냥 거의 그 독점, 독점적으로 쓰겠네.
일로 내려가는 게, 예, 그래서 저기, 요 밑으로 내려왔어요.
이, 여기 펜션. 예?
왜냐면은, 저 위에 올라앉으면은, 개울을 우리가 못 쓰니까, 그래서 이제 일로 내려, 이제 개울 쓰기 위해서 이제 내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정자가 만들어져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내려가면, 이 길로 내려가면 이제 저기 개울에, 개울에 내려가서
예, 예, 저기, 개울 내려가. 예.
할 수 있고.
예, 저기가 좋습니다.
예, 어, 예, 깊은 데도 있고, 고기도 있을 것 같으네요.
아주 깊은 데도 있고 얕은 데도 있고 얕은 데. 예, 고기는 버들치가 많아요.
고기도 있고, 예? 고기도 있고.
버들치 많아요.
곧 봄이 올 것 같고, 봄에는 너무 멋지겠다.
그리고 이제 이게 봄, 이제 나, 저기 피면은 이 밑에가 보이질 않아요, 개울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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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아래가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사람들 놀기도 좋아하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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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자가 만들어져 있고, 그러니까 이제 토지의 경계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으네요.
네, 네네네.
예, 이런 식으로 쭉 하고.
예, 예.
여기는 뭘로 쓰는 거예요?
이건 창고, 컨테이너.
창고? 창고? 예, 컨테이너 창고.
예, 이것도 이 다음에 만약 저거 하면은 백 몇 개 다 이제 오고 사고 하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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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석축을 예쁘게 쌓았고, 전체가 방은 몇 개예요?
네 개. 그러니까 방만 세 개, 거실하고 이렇게 하면 네 개.
방은. 예. 예. 주인 사는 것까지 포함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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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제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예. 그렇죠. 들어가 봐.
그 돌도 이제 이걸 제가 와서 쌓고.
아, 이 돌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사 년 됐는데 사 년 전에 오셔가지고 이걸 쌓은 거고.
그렇죠. 제가 이, 어, 이게 질 때, 돌,
예, 예. 여, 여기 길은 사실 또 얼마 안 된 것 같이 보여요?
요건 올 봄에 공구리 쳤어요.
아, 올 봄에. 이건 시에서 해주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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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에서? 음, 자동차 들어오기 아주 편리하게, 예, 이렇게 이제 공사, 도로 공사가 끝났고요.
예. 그 요 밑에도 이제 축대를 제가 다 쌓았고.
아, 그랬고요.
예, 근데 이 밑에는 이제 시우지니까 뭐 내가 능력이 있으면은 이 돌을 좀 더 쌓아가지고 이렇게 좀 넓게 할 수도 있고, 계단식으로 해서 뭐 파라솔도 좀 쳐놓고 이래도 되겠, 되고 이런데.
예. 밑에는, 아, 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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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요건 이제 시우지 땅에 뭐, 저, 예, 능력이 있으면 여기, 예.
여기 아래가 이제 시유지 땅에서 정, 어, 예, 저기 그냥 철계단 끝에서부터, 예, 나면서부터,
원래 어디서부터냐면은 저 계단 끝에서부터요. 끝에서부터 여기로 와가지고 나무에서부터 저기 나무 있는 데까지.
예, 예,
근데 요걸 내가 그냥 돌을 좀 못 쌓았는데 나가긴 이제 그렇게 나갔죠, 경계가.
예, 예. 더 좀 싸면, 어, 싸면 이제,
예. 그리고 여기 만약 좀 여유가 되면은 저기서부터 이렇게 계단식으로 해서 여기도 뭐 이렇게 평상 같은 것도 좀 놓고 앉아 놀고 이러면 좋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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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가장 좀 사는 데는 뭐 저 별장식으로 어떤 사람들이 와서, 예, 그러면 이제 저 방이 이제 따로따로 돼 있어갖고 뭐 손님들 오면 그 와서 뭐
그래. 예, 별장이거나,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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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도로 자고 가도 되고. 저희가
건물, 예, 건물 자체는 이렇게 이제 목조가 기본 목조로 됐네.
예, 목조. 이 저, 저 위에 처럼 저렇게 저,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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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거 판넬이 아니고, 목, 목조예요, 목조.
음, 예, 목조, 목조. 예, 예. 어디 방을 한번 볼까요?
예, 보세요.
입장해도 뭐 여름 한철에 오셔갖고
예.
음.
예.
이거 해도 돼요.
그렇죠. 예.
요거는 이제 저쪽으로 옮겨 놓으면 되고, 요거는 이제 겨울에 눈이 많이 오니까 걱정을 해서 내가 이걸 만들었는데, 요걸 내가 받쳐놓은 거예요, 겨울에.
여름 지금 벌 좀 벌. 예. 예, 예, 다 붙였고. 예, 예, 예,
요거 이제 봄 나오면 빼내.
여름에 비 오고 다 비도 안 맞게 손님이 와도.
예. 예. 음. 아, 이렇게 이제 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
네.
예.
이제 원룸 스타일로 되어 가지고, 오, 이렇게 됐고, 여기 이제 싱크대가 이렇게 있죠.
예.
싱크대 있고, 어, 수납장 있고, 냉장고, 그 다음에 침대, 침대.
이건 네, 하시게 되면은 하실 수 있게끔 다
예, 예, 예,
요건 그냥 요, 요대로 그냥 다 이제 몽땅
놓고 가죠.
예, 예, 그래, 예, 예.
주고 가는 거지. 우리 안 받고 막 가는
우리가 안 갖고 가고.
여기 이제 밖에는 이제 화장실, 예, 예, 화장실이, 예, 굉장히 넓고, 어, 좋습니다.
화장실도 넓고 좋아요. 예.
그 이런 스타일이 방이 세 개,
두 개.
두 개.
세, 두 개 있고, 어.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큰 게 있는, 예,
아, 저 이제 이제 살림할 수 있는 방.
예.
거실하고.
그러니까 이제 은퇴해가지고 돈이 좀 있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도 가끔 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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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도 하고 이렇게 한가하게 살 사람이면 좋고, 또 별장으로 아주 써도 좋고, 별장이라면 너무 좋겠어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주변이 자연이 있고, 예, 저쪽 방, 예, 저쪽 방도 똑같고,
저쪽 방도 이제 이거하고 똑같은 게.
네.
이거하고 똑같고, 예. 예, 스타일이 똑같으네.
예, 똑같아요.
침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하고 수납장, 냉장고, 그 다음에 이쪽엔, 예, 화장실, 예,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화장실. 똑같아요.
저쪽으로 이제 문이 있고. 아, 그렇습니다. 물 별장으로 써, 써도 되고, 어, 별장 겸, 에, 방 두 개 이제 쓰면서, 어, 이렇게 이제 또 할 수 있고.
예. 예, 가정집으로 살아도 되고. 요거는 제가 일부러 막아놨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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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로따로.
따로따로 이제 모르겠고.
<laughs> 도를, 도를 하고.
예.
어, 어, 예, 예.
안경 나중에 쓰는 사람이. 그리고 요 테이블을 이제 이쪽으로 열면 여기도 옮겨놓고 파라솔 쳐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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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는 이제 사장님이 직접 생활하시는 방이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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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개 켜놔.
예, 여기서 이렇게 이제 거실이 있죠. 거실하고 소파하고. 예, 거실에서 바로 이제 유리창을 통해서 바로 이제 산이,
예, 여기 저, 저 대관령 이제 저기, 또 벌써.
어, 그쪽, 저기 지금 안개에 쌓인 것이 그쪽 너머로 대관령이 보이나요?
예, 그 꼭대기.
네, 다리까지 다
날 저,
여,
보여요.
다, 어?
여기서 보면 다리까지 보여요.
다리까지 다 보이는데 오늘 날이
다리까지, 어, 어.
날이.
그렇죠. 날에 이제, 아, 안개, 구름,
흐려가지고 가렸어요.
그리고, 그리고 어떤 날은 또 구름 끼고 이러고 하면 아주 무슨 저, <laughs> 저같이 아주 좋아요.
어, 비구름이 꽤, 꽤 있네. <laughs> 예.
거실에서 이렇게 밖에, 예, 데크가 있고, 데크 너머에, 예, 하고,
예, 원래 대문은 여기예요.
위에, 위에.
예, 예. 위에 이제 이렇게 천정과 이렇게 목재로, 어, 샹그렐라죠. 샹그렐라 유리, 아, 등이 달렸고요. 예, 목재가 튼튼한 목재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대문이고, 대문이고 이제 신발장, 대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문 밖으로 나가는 문이고요.
그다음에 대문이 이 대문이고, 예, 예, 신발장. 예.
그 다음에 이제 화장, 아, 큰 방, 안방.
그다음에 여기 이제 안방.
아, 여기 이제 안방이고.
원래 거는 지저분했는데.
예, 안방에도, 안방에서도 바로 이제 이렇게 이제 데크를, 데크로 바라보고 바로 이제 계곡이, 예, 전망을 바라볼 수 있게 됐고요.
예, 이 앞에, 예, 예, 여름에는 참 좋아요.
됐고, 예, 예, 여름에는 좋, 예. 그러니까 이거 방 하나하고 여기는 이제 가고 화장실 한번.
거실, 요 화장실.
예. 네, 화장실에 이제 비데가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 그 다음에 이제 욕조입니다. 욕조. 그래서 이제 요즘 이렇게 이제 다 잘 해놨고, 예, 화장실 욕조. 그래서 이제 주인이 쓰는 방은 거실이 있고 방 하나하고 여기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제 싱크대, 싱크대가 이렇게 있고 싱크대 하고 이제 수납장이 있죠.
예.
수납장 있고, 수납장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냉장고 있고. 이쪽은 뭐예요?
요건 저 창고 겸.
아, 창고 겸, 음, 어, 창고, 자, 다 다용도실, 냉장고, 세탁기, 김치냉장고 등등.
예, 예, 예. 여기 보일러가 이제 두 대.
예, 보일러가 두 대인데 다 기름 보일러인가요?
요거, 요건 기름 보일러고요.
예.
두 개는 이제 기름 보일러고요. 바깥에는 화목 보일러.
화목 보일러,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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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밖에서 이제 화목을 써서도 보일, 네, 난방을 할 수 있도록 화목 보일러죠.
이제 겸용으로 이제 쓸 수도 있고. 예, 예.
예. 예,
차, 어, 차, 차.
예. 사 년, 사 년 전에 이제 매입을 하셔가지고.
예, 겨울, 저, 저거 여름에 오시면 참 좋아요.
<laughs> 아, 그래, 여름에 오고 봄에 오면은, 아, 아, 좋을 것 같으네요.
예, 왔다 간 사람들은 많이 또 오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잔디가 이제 해지고 이러면 잔디 하고.